안녕하세요. 빌딩멘토 더빌딩 강남부동산의 최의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설희 시장입니다. 최근 오세훈 서울시장이 용산 개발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용산 지가가 폭등하고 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그동안 관심에서 멀어져 있다고 문의가 폭증하고 매물이 없는 상황에서 선택의 시간을 1년 전으로 되돌렸다면 경쟁력이 충분히 있는 매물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을까요? 된다 안 된다 저울질만 하다가 결국은 포기하는 투자자분들을 수차례 만나보면서 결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투자는 남들이 관심을 보일 때는 많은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이 언제인지 몰라서 고민하는 투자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투자는 위험이 따른다고 하지만 위험을 감당할 준비는 하지 않고 결과에만 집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해야 할지 대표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네. 지나간 버스에는 미련을 두지 말라고 했던가요? 기다리면 다시 버스가 오는데 대부분 지나간 것에서 후회하고 미련을 두게 됩니다. 지금까지 저의 경험으로는 항상 기회가 있고 떠난 버스보다 더 좋은 다른 버스가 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2014년부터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강남 빌딩이 지금까지 상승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 매도를 하고 사지 않은 투자자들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최악의 상황은 아무것도 사지 않은 투자자이고 팔아서 지방으로 내려간 투자자들은 다시 못 올 곳이 되었습니다. 떠날 때 마음은 지방의 여유로움을 즐기기 위해 떠났지만 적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돌아오려고 해도 쉽지 않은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부동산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사모으는 것이 결국은 투자를 잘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한다면 지나간 버스를 그리워할 이유가 없고 미련을 둘 이유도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또 다른 버스가 올 테니까요. 준비가 되지 않은 투자자들은 항상 지나간 것을 아쉬워하고 새로 오는 버스를 인지하지 못해서 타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대부분 위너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의 성향은 여기가 이렇게 될 줄 몰랐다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이렇게 될 줄 알고 선택하지는 않습니다. 가능성에 베팅을 하고 위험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투자에 있어 부정적 사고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변화상을 눈여겨보고 앞으로의 변화상에 관심을 가진다면 선택에 있어 자신감이 생길 것이라 확신합니다. 제2의 강남, 제2의 용산을 꿈꾸며 위험을 감당할 때 앞으로 1, 2년은 엄청난 기회로 다가올 것입니다. 지금처럼 고금리 상황에서 가격 협상이 잘 되고 시세보다 저렴한 건물을 살 수 있다면 부자가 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건물주가 꿈이 아닌 현실이 될 것입니다. 대부분 부정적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기에 기회도 없고 선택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분명 부동산의 가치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이라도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택에 있어 자신감도 없고 제2의 hot place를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접근해야 할지 대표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네, 전문가들의 대부분이 추천하는 지역이 어디일까요? 가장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고 있는 지역이 아닐까요? 꾸준하게 개발이 진행되면서 꾸준한 수요가 뒷받침되는 지역, 그런 지역이 핫플레이스가 아닐까요? 투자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기보다 전문가의 견해에 초점을 맞춰서 접근하는 것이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1년 전에 용산 지역을 수없이 추천드렸지만 대부분 외면을 했습니다. 선택한 분들은 지금 어떤 심정일까요? 항상 소수의 사람만이 부자가 되는 것은 의심 없이 인정하는 자세, 위험을 감당할 준비가 된 사람들입니다. 대부분 자신의 상황에서 자꾸 변명하고 사지 않아야 할 이유를 찾는 것은 좋은 결과에 대한 기대가 없다는 것입니다. 로또 같은 확률의 대박을 꿈꾸기에 현실적으로 성공 가능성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일반적 사고로 접근해서 성공 확신의 여유로움을 가진다면 성공 투자는 어렵지 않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시세 파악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투자자들을 위해 강남 지역 중에 아직도 인기가 상대적으로 높지 않은 개포동 지역의 매매 사례를 살펴보고 이런 지역의 투자가 어떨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자산이 많지 않을 때는 조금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하고 향후 움직임을 보면서 자신감을 얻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개발 가능성이 높고 꾸준한 수요가 있는 지역으로 비교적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마지막 지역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살펴볼 건물은 개포동 1238-7번지 건물인데요. 대지 109평, 연건평 508평으로 지하 2층, 지상 7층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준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2015년 1월에 59억에 매수하여 2022년 7월에 135억에 매도한 건물입니다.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지역으로 장점이 많은 건물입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있으며 준주거 지역의 건물로서 관리 상태 양호하며 주차공간 많은 장기 투자용 건물입니다. 임차 수요 풍부하고 준주거 지역에 위치한 대로변 대형 건물입니다. 대로변의 장점인 가시성과 준주거 지역의 용적률을 잘 활용하여 다용도 활용 가능한 장기 투자용 꼬마 빌딩입니다. 다음은 개포동 1234의 16번지 건물로서 대지 53평, 건평 76평으로 지하 1층, 지상 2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 건물입니다. 2022년 6월에 38억에 거래된 건물입니다. 소액 투자를 희망하는 투자자에게 안성맞춤인 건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단독주택으로서 명도 후 신축을 목적으로 투자한 사례이며 신축을 통해 가치 상승 가능한 매력적인 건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며 다용도 활용 가능한 매력적인 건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지역으로 여전히 매물이 귀한 지역으로서 장기 투자용으로 경쟁력 있는 소형 건물입니다. 다음은 개포동 164의 5번지 건물로서 대지 67평, 건평 75평, 지하 1층, 지상 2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 건물입니다. 2022년 6월에 46억 3천에 거래된 건물입니다. 노후주택을 멸실 후 신축을 목적으로 하는 투자자가 여전히 많이 있으며 신축을 통해 다용도 활용 가능한 경쟁력 있는 지역의 꼬마 빌딩입니다. 주거와 오피스, 상가, 사무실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의 건물로서 지역적 특성을 잘 고려하여 신축을 한다면 꾸준한 수요가 있어 가치 상승을 뒷받침하는 것에 문제없는 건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거지역에 비해 상가 수요가 훨씬 많은 지역의 건물로서 미래가치 기대되는 소형 건물입니다.
다음은 개포동 171의 9번지 건물입니다. 대지 51평, 건평 75평으로 지하 1층, 지상 2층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2022년 7월에 41억에 거래된 건물입니다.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매물이 많지 않기에 비교적 양호한 금액대로 거래가 된 것을 알 수 있으며 숲테크의 전형적인 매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연과 더불어 녹지공간 풍부한 지역의 건물로서 선호도가 높은 지역의 소형 빌딩입니다. 명덕 후 신축을 통해 사옥 또는 임대 수익용 건물로 꾸준하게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경쟁력 있는 지역의 소형 빌딩입니다. 지금까지 매매 사례를 검토해 보았는데요. 시세 파악을 하기에 도움이 되셨나요? 개포동에서 비슷한 금액대의 매매 사례를 통해 건물을 검토해 봄으로써 최신의 시장 상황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시장은 흘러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무작정 산 것, 좋은 것, 그런 생각으로 접근한다면 살 수 있는 매물이 없을 것이고 시간만 보내는 안타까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포기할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시고 적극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분명 시장 상황은 변하고 있지만 급격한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진정한 투자자의 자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땅의 가치에만 집중해서 투자를 하다 보면 지역적 프리미엄을 깨닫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이지 않는 가치, 그것이 명품을 만들고 돈 있는 사람들을 모으게 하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이 뒷받침될 때 지역의 우수성을 깨닫게 되고 투자에 자신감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원가에 집착하기보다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접근하는 것이 결국은 성공 투자의 첫걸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셨나요? 자신감이 생기셨나요? 투자의 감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투자는 정말 어려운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는 노후 건물이나 오래된 건물의 가치를 알지 못해서 등한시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최근 사례를 보면 오래된 건물이나 단독주택을 사서 새롭게 가치 있는 건물로 재탄생되는 것을 보면서 조금은 투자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가치를 알게 되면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알게 되고 유리한 협상 과정을 거치게 된다면 성공 투자는 어렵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초보 투자자분들이 고민하는 문제들은 다양해서 선택까지는 쉽지 않겠지만 어떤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해야 할지, 어떤 것을 알아야 하는지 등 도움이 될 수 있는 질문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다음 영상에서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딩 투자 여전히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저희들과 함께 한다면 어렵지 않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확실한 성공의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강남 서초 빌딩 매매 중개 전문 부동산 더빌딩 강남은 선릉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